이집트의 남쪽, 지금의 수단 땅에는 우리가 잘 모르는 또 하나의 피라미드 문명이 있습니다. 황금과 철, 그리고 여왕이 다스리던 신비한 나라. 바로 누비아 왕국입니다. 기원전 삼천오백 년 무렵 나일강 중류 지역에 작은 부족 국가들이 모여 살았습니다. 그들은 금과 상아, 흑단 같은 귀한 물품을 이집트에 수출하며 점차 세력을 키워갔죠. 이집트 사람들은 그들을 쿠시라 불렀습니다. 그 중에서도 케르마라는 도시국가는 특히 강력했습니다. 이곳은 누비아 최초의 중심지로 이집트 남부와 맞먹는 규모의 신전과 무덤을 남겼습니다. 당시 케르마의 왕들은 머리에는 깃털관을 쓰고 금 장식으로 몸을 치장했죠. 하지만 이집트와 누비아의 관계는 늘 평화롭지 않았습니다. 서로를 공격하고 또 동맹을 맺고 다시 싸우기를 반복했죠. 그러던 어느 날 역사가 뒤집힙니다. 기원전 팔 세기 누비아의 왕 피에가 이집트를 정복합니다. 그는 나일강 전역을 통치하며 스스로를 이집트의 합법적인 왕이라 선포했죠. 그 이후 약 백 년 동안 누비아 출신 왕들이 이집트를 다스렸습니다. 이들은 바로 검은 파라오로 불렸습니다. 그 중에서도 타하르카 왕은 누비아 문명의 황금기를 이끌었습니다. 그는 신전을 복원하고 나일강 주변에 수많은 피라미드를 세웠습니다. 이 피라미드들은 지금도 수단의 사막 한가운데 남아 있습니다. 이집트보다 더 작고 가파르지만 그 아름다움은 결코 뒤지지 않습니다. 세월이 흘러 수도는 메로에로 옮겨졌습니다. 메로에는 철 생산의 중심지로 철의 왕국이라 불렸습니다. 누비아인들은 자신들만의 문자를 만들었고 독자적인 신앙체계를 세웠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여왕들이 왕좌를 이어받는 시대가 열립니다. 그중 가장 유명한 인물이 바로 칸다케 아마니레나스입니다. 로마 제국이 침공하자 그녀는 직접 전장에 나섰습니다. 그녀는 한쪽 눈을 잃으면서도 로마군을 물리쳤다고 전해집니다. 누비아의 여왕들은 단순한 상징이 아니라 진짜 전사이자 통치자였습니다. 하지만 모든 문명이 그렇듯 영광의 시대도 언젠가는 끝을 맞이했습니다. 기원 후 사 세기 누비아는 악숨 왕국의 침입으로 무너졌습니다. 사막의 바람만이 그들의 영광을 기억하고 있을 뿐이죠. 오늘날 수단의 메로에에는 이백 개가 넘는 피라미드가 남아 있습니다. 황금빛 모래 위에 서 있는 그 피라미드들은 이곳이 한때 아프리카 문명의 또 다른 중심이었다는 증거입니다. 검은 파라오의 나라 누비아. 이집트의 그림자 속에 가려졌던 또 하나의 찬란한 문명입니다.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잊혀진 문명의 비밀로 찾아뵙겠습니다.